우리 친구들 안녕! 와플 홈센의 칼슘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안녕! 와우, 선생님이 이렇게 멋진 커다란 티비 화면 속에 인사를 하고 있지요. 오늘은 칼슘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는 체육놀이를 한번 해볼 거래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나요? 좋았어. 선생님이랑 멋있게 인사하고 선생님이 준비한 멋진 체육 친구도 만나러 가볼 거야. 다 같이 멋있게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짝반짝 손, 배꼽에 짠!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인사도 했으니까 우리 이제 신나는 율동을 한번 해볼 거래요. 재밌는 노래에 맞춰서 신나는 율동을 한번 해볼 건데, 오늘 선생님이 알려줄 율동은요, 군고구마 율동입니다. 우리 친구들 고구마 먹어봤지요? 어, 맞았어. 따끈따끈 맛있는 고구마 율동을 한번 배워볼 거야. 선생님처럼 손을 하나, 둘 모으고요. 옆으로 몸을 기우뚱 만들고 흔들흔들, 이쪽도 흔들흔들. 이번엔 파도를 만들어 볼 거야. 파도도 흔들 흔들 흔들. 자, 이렇게 하는 율동이래요. 우리 친구들 신나게 따라해 볼 수 있겠지요? 좋았어. 그러면 다 같이 허리손을 멋있게 짠짠 변신하고 노래야 나와라 큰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줄 거야. 다 같이 허리손하고 큰 목소리 준비됐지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노래야 나와라. 짜잔! 자, 무릎을 으쓱으쓱 으쓱 으쓱. 자, 팔 준비하세요. 옆으로 군고구마 점프. 이번엔 파도야. 잘했어. 한 번 더 점프. 이번엔 파도. 좋아요. 만세하고 머리 위로, 이번엔 밑으로, 옆으로 손을 모아서 흔들. 자, 고구마를 먹을 건데요. 많이 많이 먹을 거야. 음, 많이 많이 모아서 음, 한 번 더 점프. 파도 흔들. 점프 한 번 더 높이. 호이 호이. 파도도 흔들. 잘했습니다. 허리손하고 으쓱. 자, 이번엔 머리부터 통통해 볼 거야. 머리, 어깨, 배꼽도, 엉덩이 차례다. 무릎도, 엉덩이, 배꼽, 어깨, 만세, 빠봉, 흔들흔들. 다리도 옆으로 힘을 주고 많이 많이 모아서 얌, 음, 이쪽도 많이 많이 모아서 냠! 군고구마 출발! 파도도 한 번 더. 군고구마 흔들흔들. 자, 다 같이 대굴대굴 만세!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진짜 진짜 멋있었어. 신나는 율동도 해봤으니까 이제 선생님이 멋진 체육 친구를 데리고 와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이 보내준 블럭 하나를 가지고 자리에 앉아서 선생님이랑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블럭 친구를 데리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짜잔! 와! 오늘 칼슘 선생님이 데리고 온 친구래요. 이 친구는 뭐지? 네모네모 생겼고요. 색깔도 파란 색깔도 있고 빨간 색깔도 있고. 아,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체육하면서 만나볼 블럭! 블럭! 블럭 친구라고 해요. 오늘은 이 블럭 친구를 가지고 신나는 체육놀이를 한번 해볼 거래요. 근데 이 블럭 친구를 처음 만나는 친구도 있을 거야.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선생님이랑 한번 만나보기로 할게요. 선생님처럼 짜잔 앞에 예쁘게 내려놓고 손가락으로 톡톡톡톡톡톡톡톡 살금살금 두드려도 보고요. 어떤 느낌이지? 짜잔! 야옹! 고양이처럼 변신을 해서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피아노도 한번 쳐볼 거고요. 우와! 색깔도 한번 바꿔볼까? 이렇게 파란 색깔이었던 블록 친구가요. 짜자잔! 빨간 색깔로도 만날 수 있대. 따다다다다다다. 우와, 아주 미끌미끌하고요. 딱딱하기도 하니까 조심조심하면서 활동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자, 우리 블럭 친구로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은 이 블럭을 머리에 한번 올려볼 거래요. 어? 선생님, 머리에 이렇게 올리면은 어, 어, 잘못하면 아, 떨어뜨릴 수도 있잖아요. 맞았어. 근데 우리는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중심을 잡아볼 거야. 칼슘 선생님처럼 머리에 예쁘게 올릴 수 있는 친구들은 멋지게 머리에 올려주고. 좋아요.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서세요. 우와, 와, 와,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머리에 예쁘게 블럭을 올렸나요? 어, 일어나면서 혹시 떨어뜨린 친구도 있을지 몰라. 괜찮아요. 떨어뜨린 친구는 다시 잡아서 머리에 이렇게 올리면 된대요. 자, 이제 선생님처럼 머리에 성공했어요 하는 친구는 서, 천천히 손을 차렷, 아니면 비행기 팔을 짠 변신해도 좋아요. 지금부터는요, 우리 집을 예쁘게 천천히 걸어가면서 중심을 잡아볼 거야. 혹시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하면서 한번 예쁘게 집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중심 잡고 준비 출발!
살금살금 천천히 조심조심. 아, 떨어뜨릴 것만 같아 얘들아. 괜찮아. 떨어뜨린 친구는요, 다시 블럭을 잡아서 머리에 예쁘게 올리고 다시 걸어가면 된대요. 떨어뜨려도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살금살금 걸어가 보겠습니다. 살금. 선생님은 이쪽으로도 가볼 거야. 살금살금 살금살금. 아니 아니 이쪽으로 갈 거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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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한 번도 안 떨어뜨리는 친구가 으, 있다는 것 같은데 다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좋았어. 얘들아, 우리 이번에는 이렇게 선생님처럼 팔을 앞으로 짠 한번 뻗어볼까요? 오, 엄청 멋있는데? 그리고 블럭을요, 어깨에 한번 올려볼 거래. 아, 우와, 어, 팔이 아픈 것 같아요, 선생님. 맞았어. 누구누구 팔이 제일 튼튼하고 멋있고 힘도 센지 선생님이랑 어깨에 올리고 중심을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얼굴로 잡았어요 하는 친구는 음, 음, 얼굴을 예쁘게 짠 들어주고 블럭은 어깨에만 올리고 걸어가 볼 거래요. 어깨로 잡고 출발! 조심조심. 선생님은 어깨로도 잘할 수 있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깨로도. 떨어뜨렸잖아. 괜찮아. 다시 올리고 살금살금 이쪽으로도 가볼 거야. 우와, 저기 엄마한테 가서 자랑도 하고 올 거야. 엄마 이거 봐라, 나 엄청 잘하지. 짜잔 짜잔. 이렇게 또 잘했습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중심 잡기 활동 진짜 잘한다. 이번에는요, 선생님이랑 조금 더 멋진 활동을 한번 해볼 거야. 블럭을 하나 더 가지고 올 건데요. 많이 많이 가지고 와서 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블럭을 더 많이 데리고 와서 선생님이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럭을 준비해 주세요. 짜잔! 우와, 우리 친구들 블럭 많이 많이 데리고 왔나요? 헉, 선생님은 뒤에 이만큼 가져다 놨지. 다 데리고 왔어. 그리고 손에는 이렇게 블럭을 한 개, 두 개, 두 개를 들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는요, 이 블럭을 가지고 징검다리, 다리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와, 선생님처럼 이렇게 블럭을 들고 있는 친구는 바닥에 살금살금 내려볼 거야. 어떻게 내려놓냐면은요, 우리가 건너가야 할 다리를 만드는 거니까 예쁘게 살금 놔줄 거래요. 너무 멀리 놓으면은 지나가기 어렵대. 조금만 가까이 한번 놓을 거야. 알 수 있겠죠? 좋았어. 이렇게 선생님처럼 만들어 본 친구는 블럭 위에 올라가 볼 거야. 어, 어떻게 올라가지요, 선생님? 징검다리라서 블럭밖에 밟을 수가 없는데. 발 하나, 둘. 어, 앞으로 가고 싶은데 선생님 블럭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요? 이럴 때는요. 그렇죠. 이렇게 블럭 위로 올라오는 거야. 다음 내 뒤에 있는 블럭을 잡아서 앞으로 가지고 올 거래. 짜잔. 그리고 다시 건너갑니다. 하나, 둘. 어, 선생님 엄청 잘 건너갔지? 이번엔 저쪽으로도 한번 가봐야겠어. 뒤로 살금살금 살금 살금 살금. 오, 앞에 블럭이 있다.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아이, 다시 앞에 블럭이 없잖아. 뒤에 있는 친구를 데리고 와서 짜잔, 이렇게 내려놓으면 또 갈 수가 있대요. 오, 좋았어. 근데 이렇게 블럭을 데리고 와서요, 너무 멀리 놓으면 오, 갈 수가 없겠지. 조금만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놓고 다시 하나, 둘 이렇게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다리 건너기 놀이를 신나게 한번 해볼 거야. 다 같이 출발! 하나, 둘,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선생님은 다시 뒤로 돌아서 저쪽까지 가볼 거야. 저기 엄마한테 가보겠어. 하나, 둘, 조심조심. 자, 뒤에 있는 블럭을 또 데리고 와서 으, 으, 으. 자, 바닥은 밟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어. 또 뒤에 있는 친구를 데리고 와서 내 앞으로 놓습니다. 짜란! 하나, 둘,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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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도 갈 거야. 하나, 둘. 다시 뒤에 있는 친구를 또 혼자 데리고 와서 허이, 하나, 둘. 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선생님. 맞았어. 중심도 잘 잡아야 되고, 으, 던지지도 않아야 되고, 으차, 조심조심하면서 활동을 하면은 더 재밌게 할 수 있대요. 선생님은 진짜 빨리 해볼 거야. 하나, 둘. 음. 잘했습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엄청나게 잘했어요. 자, 우리 이번에는요, 선생님이 가지고 온 블럭을 모두 다 가지고 재밌는 놀이를 할 거야. 블럭을 선생님처럼 가까운 곳에 모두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리에 앉아서 활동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블럭 많이 많이 데리고 왔나요? 맞았어. 선생님은 이만큼 모두 모두 블럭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이번에는 이 블럭 친구를 데리고 멋진 성 만들기 놀이를 해볼 거야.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집도 좋고요. 유치원, 경찰서, 소방서, 멋진 멋진 건물도 성도 만들어주면 된대요. 칼슘 선생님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선생님 집은 이 층이야. 아이고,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한번 천천히. 와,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대요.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집을 멋있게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준비됐나요?
좋았어. 멋있는 건물 만들기, 성 만들기 출발! 선생님 집은 사실 지붕이 이렇게 뾰족하다, 친구들. 이렇게 생겼어. 엄청 멋있지? 자, 여기 옆에도 하나, 둘. 와우, 이번엔 작은 집을 만들겠어. 집이 점점점 작아진대요. 오이, 지붕은 뾰족하대요. 이렇게도 만들어 볼 수 있겠다. 신기하지요? 그리고 우리 집은요, 이렇게 어, 빌딩처럼 생겼어요, 선생님. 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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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넘어져도 괜찮아. 조심조심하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친구가 제일 멋있게 만들 수 있나 좀 보여주세요. 와, 저기 삼 층까지 만든 친구들 봐. 우와, 엄청 잘 만들고 있어. 아, 저 친구는 집이 오 층인가 봐. 오 층까지도 만들었대. 우와, 선생님 건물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우리 친구들 너무 높게 잘한다. 우와, 좋았어. 다들 너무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이렇게 성 만들기를 멋있게 해본 친구들은요, 이제는 더 멋있는 활동도 선생님이 알려줄 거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블럭 정리할 때는요, 성 무너뜨릴 때는요, 발로 뻥뻥, 주먹으로 빵빵 하지 않고 살금살금 정리할 거야. 할 수 있겠지요? 좋았어. 자, 이번에는 이렇게 블럭 친구를 가지고 도미노 놀이를 할 거래요. 따라합니다. 도미노. 맞았어요. 도미노 친구는요, 차곡차곡 차례차례 한 줄기 차를 만들어주는 거야. 자, 블럭 친구들 지금부터 한 줄기 차를 서주세요. 블럭아, 예쁘게 한 줄기 차를 서주세요. 짜자잔, 이렇게 한 줄기 차를 만들었어. 그리고 빠바밤 빠밤 손가락을 만들고 살짝 밀어보는 거야. 이야. 와우, 이렇게 도미노는 차곡차곡 넘어져서 멋진 모양도 만들 수 있고요. 기다란 한 줄기차를 만들 수도 있대. 선생님, 저는 잘할 수 있어요 하는 친구는 블럭을 다 써서 만들어도 좋고요. 선생님, 저는 모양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동그라미도 좋고 하트도 좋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도미노를 만들어 볼 거야. 선생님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도미노 나라로 출발! 선생님은 어, 동그라미를 한번 만들어 볼까? 동그라미는 어떻게 만들 수 있지? 어이, 어려워. 에이, 에, 이건 동그라미가 아닌데. 어이, 어이, 어. 대신에 선생님은 동그라미 말고 이렇게 음, 지그지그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삐죽삐죽 도미노야. 우와, 우와. 다 만든 친구는 다시 한번 손가락. 여러분, 아이, 뭐야, 안 넘어졌잖아. 괜찮아. 안만 안 넘어져서도 다시 한번 해보면 되지. 짜잔, 짜잔. 도미노를 또또또. 이번엔 엄청 길게 만들어야지. 이만큼이나 길게 만들 거야.
우와. 어, 선생님 도미노 좀 보세요. 우리 친구들 엄청 잘 만들었죠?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양으로 만들었나 한번 보고. 좋았어. 다 만든 친구는 빠밤 손가락 준비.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도미노 출발! <laughs> 자, 이렇게 도미노 놀이를 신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정리할 때는요, 살금살금 한쪽에 예쁘게 정리를 해줄 거야. 내가 가지고 놓은 체육 도구는 얘가 예쁘게 정리까지 하는 거야. 할 수 있겠죠? 좋았어. 그러면은 이제 정리하고 선생님이랑 인사하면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정리하기 전에 음, 선생님 저는요 더 놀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있을 거야. 괜찮아. 더 놀고 싶은 친구는 블럭을 더 활용해서 우리 엄마 아빠랑도 재밌게 놀고 나 혼자서도 놀고 신나게 놀고 정리해주면 돼요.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체육 재밌게 잘했나요? 어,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이랑 체육하니까 너무너무 재밌었어. 우리 다음 시간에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또 건강하게 선생님 기다리고 있으면은 선생님이 더 재밌는 친구 데리고 놀러 올게. 알겠죠? 좋아요. 자, 그럼 이제 감사합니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반짝반짝 손, 배꼽 손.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